뭐 저는 탄핵 사태 때부터 저는 정통 보수 정당은 이미 막을 내렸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예, 예, 예.
최근에 어떤 그 많은 과정들을 거치면서 뭐 선거에도 패배하고 등등 했었는데 결국 이제 그 정통적인 어떤 보수의 가치, 법치, 정의, 진실 이런 어떤 그 정체성을 갖고 있지 않으면요, 결국은 정치인들 머리를 하게 되면요, 결국은 좌파들에게 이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탄핵 때부터 결국은 자당의 어떤 그 배출한 대통령 소속의 어떤 그 최고 1호 당원인 대통령을 갖고 탄핵을 시켰잖아요.
예, 예.
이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부터 이미 보수파 정당은 사라졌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정상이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하든 표를 받으려고 뭐 비대위하고 홍준표 왔다가 또 김병준이 왔다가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결국은 항상 백전백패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저는 더 심각한 것은 지난 4.15 총선을 계기로 해가지고 결국 이제 이 친백고 나간 미통당 유승민 세력들이 다시 합당하고 또 거기다가 국민의당의 안철수를 따르는 세력들, 특히 뭐 김건식이나 소위 완전히 그 좌익에도 그렇게 좌익일 수 없는 그런 세력들을 받아들여가지고 당의 칼라 자체가 완전히 사라져버렸단 말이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정당이란 것은 가치와 정체성을 중시한단 말이에요. 그게 정당이거든요.
예.
그더구나 우파 정당이라고 보수 정당이라고 한 것은 명확하다. 한미동맹, 자본주의 시장경제, 자유, 법치, 간단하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어떤 그 이념적인 노선 자체를 완전히 그 상실시켜버리고, 한때 이 보수 우파 정당을 그렇게 비판하던 이 좌익들이 당을 장악했다. 그런데 거기에 활용 점점을 저는 그 찍은 것은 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에 김종인이라는 자가 한번 보세요. 김종인이가 옛날 그 노태우 시절부터 소위 군부 정권 때도 그렇게 해갖고 또 자기 비리로, 경제적 비리로 감옥도 갔잖아요.
예. 음.
그러다가 비례대표도 여러 하고 저는 결정적으로 그 박근혜 대통령 이제 그 할 때 그 경제민주화 할 때 사실은 이제 경제민주라는 것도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전 세계적으로 경제, 정통 경제 <clears throat> 주류 이론의 경제민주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정책 그 당시에 박대도 하다가 그걸 이제 어쨌거나 진행 경제민주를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이제 거기에 또 서운해가 이제 나가면서 결국 이 문제는 좌파 정당의 수장으로 선대위원장을 갔잖아요.
예. 예, 대통령 만들었지. 예.
결국은 그렇게 하고 뭐냐면 소위 보수 정당을 괴멸시키는 상대 적장을 봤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갖고 결국 문재인이가 살아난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런 자를 다시 또 영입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예.
소위 보죠. 이게 있을 수가, 이게 아무리 정말 세상 살면서 뭐 여기저기 한다고 하더라도 이거 도저히 뭐 정치적으로도 있을 수가 없는데, 저는 자신이 정치를 한다면은 자기 이념은 노선이 있는데 이런 뭐 양아치도 간신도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왔다는 자체도 문제고, 또 그러한 자를 영입했다는 세력들도 또 정신 나간 자들이고,
영입했고 또 그 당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오는데도 가만히 있는 사람하고 똑같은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저 당은 정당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정당이 아니고 결국 그러면서 이번 4.15 총선 때 오면서 어중이 떠중이 좌파에 몸담았던 세력들이 완전히 장악을 하고, 아마 상당 부분 전라도 출신들도 많이 왔을 거예요.
거기서 장악했지. 지금 뭐 미통당에 뭐 그쪽에서
그러니까 탄핵 주동 세력과 이 전라도 호남 세력들이 장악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중이 떠지 정말 바른 소리 못하는 그런 정치 사욕을 어떤 추구하는 인물들이 결국은 이 소위 미통당이라는 세력을 구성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들이 정강정책이나 보면은 결국은 거의 중도를 표방한다고요. 중도를.
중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더불어민주당과 경쟁하는, 그러니까 우파에 대한 이념을 이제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중도를 표방하면서 더불어민주당하고 경쟁하는 이런 어떤 나름대로 당의 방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공공연히 사실은 그 그동안에 했던 보수정당이라고 몸을 담았던 당원들 있죠.
음, 음,
탈당해야 돼요, 이제. 그 정당은 보수정당이 아니기 때문에 탈당을 해야 되고, 차라리 그 칼라를 명확하게 중도를 표방하는 정당이라면은, 아마 이 친구도 아마 그러겠죠. 이 노인네도 경제민주화하면서 경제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 자본주의와 좀 괴리가 있는 그런 또 정책을 하겠죠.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올바른 소리 한 국회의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차제에 당원들이 좀 탈당을 하시고, 저는 새로운 그 어떤 정통 보수 정당을 저는 창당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게 해갖고 제대로 저는 한판 좀 싸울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저는 볼 때 이래 봅니다.
그래서
김종인 씨를 사실상 이 미통당에 들어온 것은 보수 우파 정당을 괴멸시키는 업무를 하기 위해서 미통당에 왔다고 보거든요. 우리 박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이제 거기에 제반 정치 세력들이 다양한 목적이 있겠죠.
예.
근데 저는 이제 왜냐면은 제가 말씀 정당 미국도 보면 공화당 민주당이 그 수백 년간 지속돼 왔잖아요. 보면은 어느 나라든 간에 보면은 이 좌파, 이 좌익 정당, 우파 정당이 존재하는데 특히 대한민국 같은 이념적으로 보면 남북 관계가 이렇게 분단된 상태에서 사실은 이승만 박사 관계, 대한민국은 자유우파 정당 아닙니까?
예, 예.
한미동맹과 시장경제, 이게 불변의 어떤 기본적인 노선이란 말이에요.
예.
대한민국의 이 정당은. 자, 그렇다면은 정치를 하는데 보수의 가치를 버린다는 것은요, 결국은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위장 세력들이 들어왔다고밖에 볼 수 없지 않겠어요? 그리고 또
좌파 정당으로 만들기 위해서 장악하러 들어왔다 밖에 더. 그런데 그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그 도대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게 103명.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기존 어떤 정치 세력들이 전부 정신이 썩은 놈들이라는 게, 정치를 하려면 감옥 가는 걸 두려워해서도 안 되고, 사실 목숨을 걸고 정치하는 거 아니겠어요? 정치는 이게 일반 어떤 영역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예.
감옥 갈 수 있는 건 자기 어떤 노선을 밝히다가 안 되면 감옥 가는 거예요.
예.
그게 정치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이들은 정치를 그런 목적으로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더더구나 이 소위 보수를 표방하는 이 정치 세력들은. 그러니까 결국은 잘못 가고 있음에도 인식하면서도 바른 소리를 못 하잖아요. 왜? 바른 소리 하면은 과거에 이제 황교안이 있을 때도 그렇고 보면 이제 또 윤리위 회부해가지고 완전히 언론 어떤 폭탄을 만다고 그러니까 정치할 인물이 없다는 거죠. 전부 다 비급하고 기회주의적인 인물들만 소위 저 집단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실질적인 어떤 그 세력들은 그 김종인 같은 좌파 세력들이나 호남 세력들이 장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이 현재 오늘날 미통당이다. 그리고 저들은 이제 공공연히 8월 말에 아마 그 당명을 개정하고 아마 당헌 당규부터 해서 아마 여러 가지 정당의 가치 노선 아마 수정할 거예요.
음.
그럼 결국은 저들은 보수 정당이 아닌 거예요.
음.
저는 사실은 보면 저 정도 한 3년간 저렇게 망나니 짓을 한 세력들인데 왜 당원들은 거기에 당비를 내고 붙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제에 전부 탈당을 다 하시고 저는 신당 창당에 저는 어떤 제 세력들이 좀 규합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통 보수 정당이 저는 좀 만약에 발족된다면은 저는 정말 어떤 많은 애국 국민들, 우파 국민들이 그게 상당히 저는 뭐 전폭적인 환호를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하나 이제 그거는 그 정도 하시고, 지금 자 제가 바라본 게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지금 이제 보수 유튜브가 문제거든요. 보수 유튜브가 보수 우파들을 괴멸시키고 있거든요, 사실상. 자, 미통당 저러한 이 좌파 정당, 저 정체성도 없고, 탄핵 세력들하고 이 사람들이 또 전라도 쪽에서 장악한 저 정당을, 죽도록 빨다가 최근에 와서 이제 이 미통당을 이제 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거기에서 빠진 뭐지 못하고 있는 이 그 뭡니까, 구독자가 많은 이 미통당을 빨고 있는 유튜브들이 우리 보수파를 괴멸시키고 있다, 이런 저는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뭐 저도 사실 좀 그 부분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뭐 이렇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미통당이 처리됐는데도 욕을 하면서도 아직도 마음으로는 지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들이 다.
그러니까 이제 뭐 개별 유튜브는 다양한 입장이 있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 큰 틀에서 보면은 이게 참 딜레마인데, 그래서 저는 정통 그 보수 그 신당이 뭔가 좀 그 창당이 되면은 어쨌거나, 왜냐면은 미통당은 이미 이제 우파 정당이 아니라고 스스로가 저들이 이제 그런 선언을 한 거기에 뭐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거나 정통 보수파 정당이 저는 창당돼야 된다고 저는 봐요.
예. 그 사람 누가 있냐고. 예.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요, 지금은 뭐 이 문재인을 견제할 전혀 속수무책이라고요. 저들이 지금 뭐 집회에서 잡아간다는, 경찰 동원해서 강제 검사시킨다는 사실은 뭐 헌법에 유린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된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국민들을 대변해 줄 수 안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우리 스스로가 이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그것이 정당이라고 보고, 이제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그 미통당을 창당하면 저는 전부 다 탈당 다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뭐 결론적으로 그런 그 정당이 하는 울타리가 쳐져야 국민들이 거기에 의존을 하고 기대를 하는데, 이 상태로 계속 가면은 저는 답이 없다 그래 봅니다.
저도 뭐 신당을 만들면 과연 그 원취지대로 신당에 보수파들이 결집될까 싶어요.
근데 지금은요,
지금 이 보수 우파들을 보면, 예? 보수 우파들이고 뭐 유튜브도 뭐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갈기 갈기 찢어져 가지고요. 다 대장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그거 하더라도 하나의 또 당이 하나 더 생기는 보수 우파가 더 갈라지는 이런 현상이 온다 저는 보여지거든요.
왜냐면요, 이제 우리가 탄핵 이후에 그래도 이제 뭐 태극기 들었던 분들은 어쨌거나 뭐 자신들의 어떤 그 나름대로 어떤 기대에 따라서 미통당을 그 당시 뭐 자한당을 지지하면 또 대통령이 석방될 수 있지 않게 이런 순수한 뜻 계신 분들 계시고 또 뭐 다양한 입장이 있는데 결국은 이제 지난 3년간 우리 겪었잖아요. 겪으면서 저들은 이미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단 말이에요. 또 저들이 이제 더 이상 보수정당 아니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그리고 뭐 다양한 갈등들이 있죠. 뭐 있는데 저는 그 부분을 너무 잔잔한 측면에서 보지 말고 전체적으로 저는 뭐 정통 보수파 정당이 좀 생겼고 거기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들 정말 보수의 가치 저는 뭐 박근혜 탄핵에 대한 어떤 부당성도 당연히 그걸 집어넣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어떤 자본주의 시장 경제 어떤 남북관계 문제, 한미동맹, 이 한미일 관계, 외교 문제, 이 정통 어떤 그 보수 가치를 표방하는 이런 정당이 저는 재선이 좀 통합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는 뭐냐면 투쟁의 어떤 그런 그 상황으로 전개되기 때문에 단순히 여의도에 앉아가지고 정말 어떤 뭐 명망가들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국민들이 투쟁하는 국민들이 저는 뭐 또 중심이 되는 정통 우파 정당이 생겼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가지고 저들을 대신할 세력으로 저는 만들면은 저는 뭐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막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은 시기적으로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이대로 그냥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걸 만들더라도 결집되는 것은 어떤 한계가 있다 이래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노력해야죠.
지금 미통당에서 지지하고 있던 사람들이 대거 탈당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도 남아있을 것이고 갈길각이 더 찢어진다 저는 이래 봅니다. 지금요. 하고 있는 보수 우파들이 하고 있는 꼬라지를 다 보면 국민들도 그렇고 다 그렇게 된다. 생기면 생길수록 더 찢어진다. 그래 보면 저는 큰일 났어요. 보수 우파가. 그래서 그 뭡니까 그 좌파들이 이해찬도 그러고 장기 집권 한다는 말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다. 저는 이래 봅니다. 왜냐 보수 우파들은 이 좌파들이 조금만 거기에 금만 꺼줘도 갈라지거든요. 그것만 하면 되잖아요. 좌파들이 그것만 하고 있으면 장기 집권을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래 봅니다. 저는 이 보수 우파들이 한골 탈퇴를 하지 않으면 정말 안 됩니다. 신당 만들더라도 안 된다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욕심도 좀 내려놓고 자신들 어떤 희생과 양보하에서 통합이 전 이루어질 수 있고 저는 뭐 그렇게 보는데 어떻게 큰 틀에서 보면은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매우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경각심을 좀 느끼고 저는 뭐 그나마 좀 이렇게 전면에 계신 분들이 자신들의 양보하에 전 통합에 좀 힘썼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